It's delicious.
와, 근데 승근이 진짜 크다. 아, 승근이 진짜 크다, 승근이.
아, 아 이게 돌아가면서 계속 찍을 거야. 그러니까 쉬는 사람이 계속 찍는 거야. 죽여주지. 죽여주지. 가자, 가자. 야, 타임캡 몇 분?
타임캡
이십오 분. 이십오 분 안에 끝날 것 같은데 충분히 끝나는데?
야, 준비.
Eyes in the sky, gazing far into the night. I raise my hand to the fire, but it's no use, cause you can't stop it from shining through. It's true, baby, let the light shine through. If you believe it's true, baby, won't you let the light shine through? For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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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or you. Won't you let the light shine through?
Eyes in the sky, gazing far into the night. I raise my hand to the fire, but it's no use, cause you can't stop it from shining through. It's true, baby, let the light shine through. If you believe it's true, baby, won't you let the light shine through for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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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or you.
아, 너 영상 찍을 만한 거 있어. 몸에 좋은 게 들어갔어.
아, 오케이. 핀란드에서 온 젤리 한번
네.
어떤 거예요?
먹어보겠습니다. 어떤 거예요, 이거?
어, 무슨 여기 조- 몸에 좋은 향, 향초 같은 걸로 만든 거래.
근데 진짜 흉악하게 생겼는데?
어떤 거예요?
음.
괜찮, 괜찮은 거 같은데?
흑도라지, 흑도라지 느낌이야.
아,
야,
야, 크게 먹었어.
이게 무슨 맛 느껴지냐면은 초콜릿 그리고 한약재.
아, 심각하다 이거.
아, 토할 거야 잠깐만.
살짝 서태웅 닮았는데? 오일이? 살짝.
왼손은 왼손은 받을 분.
왜 말보로 골드 맛이 나죠?
말, 말보로 골드맛?
살짝 담배 맛도 나. 살짝 서.
여러분 안녕하세요. 민서미입니다.
인삼입니다.
조용히 하세요 진짜.
인삼입니다.
죽기 싫으면 조용히 하세요. 자, 지금 시간이 열두 시 육 분인데 오, 지금 퇴근하고 태준이가
민섬입니다.
혹시 그 애칭 있어요? 애칭 있어요?
민섬입니다.
아이씨.
야, 빨리 준비해라.
네, 그래서 오늘 야간 라이딩 하러 갈 거예요. 어디 갈 거냐? 잠수교를 갈 겁니다. 공동에서 잠수교 몇 분 예상하시나요?
모릅니다.
아, 모르죠.
야, 공, 어?
초보라. 아, 시동 한번 켜주세요. 시동 한번 켜주세요. 빨리 켜봐. 빨리. 아, 켜보라고.
야, 야, 안 걸려, 시동이.
그거 발판 옆에 치워야지. 아. 오. 아무튼 잠수교 한번 가보겠습니다. 나 따라올 거야? 나 믿니?
아이.
우리는 뭐냐?
확실히 우리는
저, 저 형님들에 비하 저 형님들에 비하면 우리는
우리는 안전하게 타는 게 목표다.
그치. 저 형님들은
저는 형님들도 안전하게 타겠지. 아니, 형님들이 아닐 수도 있어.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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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우리 친구들도 있고, 우리 우리보다 어릴 수도 있고.
우리 어릴 수도 있다. 고등학생일 수도 있고. 저 형님 또 지나가시네.
뭐라고?
저 형님 또 지나가시네. 아, 저희 배달 안 시켰어요.
아, 뭐 배달 배달 때 만 오천 원인데요.
배달팁 오늘 칠천오백 원 아니셨어요? <laughs> 만 오천 원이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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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성지다, 성지. 잠수교가 왜 약간 라이딩의 성지인지 알 것 같아요. 약간 약간 안개도 껴있고 저 오르막길이 있거든요. 감성이 엄청납니다.
룩북, 아웃핏 설명 좀 해주세요.
룩북이요? 어, 이거는 전 여자친구 <laughs> 양가죽, 양가죽이고요. 어, 양가죽 좋은 점이 어, 오늘과 같은 조금 쌀쌀한 날씨에 그 라이딩 할 때도 입기 좋습니다.
그리고 후드티랑 바지는 모두 꼴 스튜디오 제품입니다.
후드티. 위아래 셋업.
기모라서 좋고요. 어, 신발은 조던. 이게 또 원래는 여성용 제품이었어요. 더블유 우먼즈 제품으로 나왔는데 제 발 사이즈가 이백팔십오인데 조던은 원래 반업 해야 되는 거 아시죠? resell가 십오만 원이나 더 주고 샀습니다. 이백구십 사이즈로 샀고요. 어, 제 오토바이 아주 예쁜 오토바이입니다. 네, 옆에는 태준이 거 오토바이도 있고요. 짜라짜란 짠. <laughs>
이 정도면 양호한 거냐?
이 정도 양말이 다 우리 추위 추울까봐 항상 덮개를 이렇게 가지고 다녀요.
나랑 뭐 별 차이 없네. 어. 아, 그거 받은 거야?
아니에요.
아.
덮개를 항상 가지고 다닙니다.
그럼 어떻게 설치해?
설치하는 거 아닙니다.
그러면요. 아.
그냥 덮개예요.
아.
담요예요, 담요.
그냥 어디
뒷자리에 타시는 분을 위한 배려죠.
뒷자리에 누가 타나요?
피트니스 모자. 덕분에 정리를 하네요. 로고 피트니스 모자.
<laughs> 아니, 이거 땀, 땀 뭡니까, 이거? <laughs>
이거요? 땀 안, 탄마죠. 탄산, 탄산 마그네슘. 탄마죠.
약간 소금이 있는데요, 여기.
비온, 소금 아니에요. 그리고 비욘드 moisturizer, body moisturizer. 손 한번 줘보시겠어요? 발라드릴게요. 비욘드 광고 아니고요.
이러면, <laughs> 아이고야.
손님, 손님 어떠세요?
아이고, 아, 여기 관리사분이 섬섬 옥수시네요.
아, 저요? 손 모델 많이 했죠.
따라따.
나 자라자라자라.
헬멧.
헬멧 얼마입니까?
저 소중한 머리를 보호해줄 헬멧 칠만 원. 저 소중한 손을 보호해줄 장갑 구만 원.
야, 장갑도 이쁘다. 어디 거야 이거? 카이맨.
이거는 장갑. 야야야야.
야, 제비표 우이.
우아열 맞춰라.
너 혹시 제비니?
우아열. 우아열 맞춰라. 우아열 맞춰라.
제비야 너? 아니 너 제비냐고.
제비겠냐 이 새끼야. 약간 저런 분들은 폭주족 같다. 아니 소리가 커서 그런가?
폭죽 파시는 분들이라고?
폭주족 임마.
그니까 폭죽 파시는 분들 아니야?
야야 더블유
<laughs>
야, 그렇지. 이건 뭐야? 몰라. 아, 그 로티세리 바베큐 그런 걸걸?
이거 지금 한 삼만 원 썼겠다 이거 사는데.
어, 한 이만 원 썼지.
너?
분 사십 초 해도 될 거야.
일단 이거
처음이니 설마?
나?
어.
아니? 여자랑 많이 와서 먹었어.
여자? 여잔데 이제 좀 덩치 있는 여자 아니야?
이거 그냥 다 넣는다?
뭐 다 넣어야지 그러면.
이거는? 김치 스프도 다 넣어?
다 넣어야지.
어.
포화지방 오지게 많은 거 알아?
괜찮아, 나는 잘 안 차. 이거 바코드를 인식은 하나?
응. 이거 이거 알지? 김치 하나까지 마지막까지 짜줘야 되는 거.
알지? 나, 오, 맛있겠다. 끓기 시작한다. 저기지.
어. 와,
신세계는
세상 참 좋아졌다, 그지?
몇 살이세요, 혹시 근데? 우리는 딱 그 한강 한창 갈 나이지.
우리? <laughs> 얘 말을 말을 더듬냐?
<laughs> 아니, 한강 한창
<laughs> 들어가면 큰일 난다, 야.
깔끔했죠?
개판됐네. <laughs> 어째 맞. 야.
야, 여기 미국인데 근데?
왜 거기 아니야? 그 센트럴 파크.
지금 라면 먹고 수다 좀 떨다가 이제 집 가려고요. <clears throat> 지금 시간이 두 시 넘었습니다. 재밌었어?
빠윙.
여자친구랑 노는 게 좋아? 나랑 노는 게 좋아?
안녕.
안녕.